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아담다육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3년 영상 시작할게요. 2023년 1월 1일 첫 번째 아이는 바로 마리아금입니다. 라온 마리아금이고요. 가격은 30,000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노란색 박스 안에 택배비 4,000원 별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50,000원 미만의 아이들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가 7.5cm, 그리고 세로는 8.4cm인 라온 마리아 금이에요. 30,000원입니다. 1-2번이에요. 콩마리아금 쌩얼이고 가격은 80,000원입니다. 네, 저쪽에 보니까 이쪽에 꽃대도 이렇게 살짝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 손톱에 물도 살짝쿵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분홍분홍 빛이 돌아서 훨씬 더 귀엽고 예뻐 보입니다. 네, 이 콩마리아금 사이즈는 가로가 9cm고요. 그리고 세로는 10cm입니다. 1-2번 콩마리아금 80,000원입니다. 네, 3번 한 번 더 콩마리아금인데요. 이 아이는 얼굴이 두 개, 쌍두 콩마리아금이고 가격은 100,000원입니다. 쪽에서부터 천천히 얼굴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왼쪽에 붙은 아이고요. 이 아이는 오른쪽에 이렇게 등을 맞대고 붙어있는 쌍두입니다. 네, 둘 다 수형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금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네요. 가로는 8cm 되고요. 이쪽으로는 8.8cm 되는 쌍두 콩마리아금 100,000원입니다. 1-4번 마릴린 금이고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녹이 진해 보일 수 있는데 이쪽에 아이 참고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지금 약간 녹이 진한데 자구가 두 개거든요. 근데 자구가 이렇게 벌써 금이 아주 선명하게 예쁘게 잘 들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약간 녹이 진해 보이지만 또 자구는 예쁜 아이들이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가로는 11cm, 그리고 세로 12.5cm입니다. 마릴린 금이고요. 50만원입니다. 다음으로 5번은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이 아이 모주 사진 먼저 보여드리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 아이는 커팅 자구예요. 그래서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여기 아주 안에 속에서도 금 잘 들어가지고 옹골차게 잎장 잘 나고 있어요. 반듯하죠? 이쪽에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커팅 부분은 지금 깨끗하게 잘 말라 있습니다. 뿌리가 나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가로는 6.5cm고요. 세로 6cm 됩니다. 아메스트로금 18만원입니다. 1-6번은 몰게인 금이고요. 가격은 30만원이에요. 지금 측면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아주 잎장이 통통하고 건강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금도 전체적으로 양호하게 들어있고 속립장에서도 금이 잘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가로는 10.8cm 되고요. 세로는 10.8cm입니다. 몰게인금 30만원입니다. 오늘 영상의 마지막은요. 7번 원종 마리아 금입니다. 네, 가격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몰게인하고 동일한 가격인 30만원이에요. 이 금이 아주 선명해서 이렇게 녹까지 아주 깨끗하게 잘 보인 아이입니다. 이 가로는 10.3cm이고요. 세로 방향으로는 11.7cm인 원종 마리아금 30만원입니다.